자, 반갑습니다. 차트 분석 차트신입니다. 자, 최근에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자, 영상을 올리는데 문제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는 빠르게 회복되면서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이는 최근에 상승 추세로 현재 전환이 되고 있죠. 그 변곡 지점에서 일어났었던 자, 시장 흐름의 변화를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고, 자, 그리고 멤버십 기준선 관점에서 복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것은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구간에서부터 변곡이 일어났고, 자, 추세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이 부분을 기점으로 자, 오늘 영상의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은 앞에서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대형 양봉이 발생을 했죠. 단기간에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 흐름이 일어나는 것이고, 자, 이 조정이 완료되는 시점은 여기에 있는 선을 터치할 때까지 이렇게 조정 흐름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날 나스닥은 조정 흐름이 진행되는 순간이었고, 이날 비트코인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짜리 양봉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비트코인의 차트 분석을 해보면, 자, 조정 추세선에서 계속해서 조정 흐름이 있었죠. 자, 그리고 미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상승 추세선을 잠시 이탈했지만, 자, 반등이 일어나면서 복귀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조정 추세선을 이미 돌파한 상태에서 상승의 준비가 완료된 상황이죠. 그 상황에서 이 점 칠 퍼센트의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자, 하지만 위쪽에 있는 저항선을 돌파한 그런 양봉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큰 의미를 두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다음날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던 팔만 구천 달러를 돌파하는 흐름이 발생을 했고, 상승 흐름이 강하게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그 당시 시장을 주도하는 금을 살펴보니까 삼천오백 달러를 찍고 밑꼬리가 이렇게 발생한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금 차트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자, 상승 추세선이 완만하게 형성되면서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있었죠. 자, 그리고 이 상승 추세선을 이제 돌파를 하면서 자, 감매수 영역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자, 항상 추세선 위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감매수 영역이 되는데요. 자, 이런 부분에서 이런 자, 급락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태에서 급격하게 약세 흐름이 진행되면서 자, 큰 폭등이 형성이 되어버린 거죠. 자, 여기 라인에서 상승 추세선을 이어보면 자, 이런 추세선을 형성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올라간 것은 슈퍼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완만한 상승 흐름에서 각도를 세우는 급격한 상승이 일어난다는 것은 곧 변곡이 발생하는 그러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어느, 어느 부분에서 변곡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멤버십 실시간 방에서 삼천오백 달러를 찍으면 변곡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어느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 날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면서 자, 금을 살펴보니까 자, 아니나 다를까 삼천오백 달러를 찍고 윗꼬리가 발생한 것이 그때 확인이 되었죠. 자, 이렇다라는 것은 시장의 투자 자금들이 변화가 발생했다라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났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금 차트의 입장에서 의미 있는 삼천오백 라운드 피규어에서 저항을 맞고 윗꼬리가 발생을 했다는 것. 자, 그리고 역사적 고점에서 이러한 도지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것은 추가 하락이 예상되는 그러한 시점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 방에서 여기서 자, 금을 매도를 치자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여기서 마이크로 여섯 개 계약을 매도를 쳤죠. 역사적인 고점이니까 자, 내려간다 하더라도 이 작은 수익을 취하지 말고 다음날까지 오버해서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한 분의 회원님이 마이크로 두 계약으로 따라 붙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날 되니까 자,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사사 퍼센트 폭락을 하면서 한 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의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하였고, 자, 우리 회원님도 반등하는 타임에서 자, 청산을 하면서 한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있었죠. 자, 그래서 시장의 흐름을 잘 살펴보다 보면 자, 이러한 투자금의 이동 방향이 보이기 때문에 이때 주저하지 말고 들어가야지 된다는 것이죠. 자, 금 차트만 가지고 우리가 변곡을 잡아내려고 하면은 자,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슈팅이 계속 나오면서 자, 손절이 당하는 것이고, 고점에서 이러한 캔들의 흐름을 확인하고 주도주의 흐름이 변화되면 비주도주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가까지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들어간다면은 확률을 상당히 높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금이 무너지면서 자, 반대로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 강력한 저항선이 있는 만 구천이백오십 달러를 완전히 돌파하는 장대 양봉의 캔들이 발생을 하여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죠. 자, 금은 완전히 약세 흐름으로 변곡이 발생을 하였고, 이제 상승 준비가 된 나스닥은 폭등 흐름이 발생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전체적인 맥락을 봤을 때 상승할 이유가 상당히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스닥의 파동 흐름을 보게 되면 일 차 하락이 있었고 이 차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십이 퍼센트의 강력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삼 차 하락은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자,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면서 자, 쌍바닥 형식이 된 것이죠. 자, 그리고 실시간 방에서도 공개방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평선이 밀집하면서 상승하기 딱 좋은 위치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나스닥의 기술적 준비가 완료된 상태에서 금과 비트코인의 흐름을 봤을 때 나스닥도 투자금이 들어 상승할 수 있는 제반상이 완료가 되었다. 그리고 에너지가 나오면서 이평선을 올라타고 밀집된 상태에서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자, 금요일까지도 아래 꼬리가 열리면서 종가는 고가 쪽에서 마감될 수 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시장의 환경을 계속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설명을 드렸어야지 되는데, 자, 개인적인 문제로 영상을 만들지 못하고 자, 보고서 위주로 실시간 방에 계속해서 제공을 했는데, 자, 이해를 했다면 충분히 이러한 대처를 할 수가 있었을 것이고, 자, 이해를 하지 못했다면 자, 매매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봅니다. 자, 나스닥의 조정 추세선을 꺼보면 자, 이러한 형태가 나타나는데요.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이러한 양봉의 흐름이 나타났을 때 자, 충분히 장대의 양봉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앞에서 먼저 윗꼬리가 발생을 해서 매물대 상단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다음 캔들에서 올라오게 된다면 자, one-way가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 계속해서 one-way 주장을 하였고 일분봉에서 어떠한 형태가 발생되는지 자, 우리 공부 영상에 다 나타나와 있죠. 그 영상대로 매매를 했다라면 수익을 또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인 영상 공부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그때그때 상황에 적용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수익 내는 것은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제 말을 이해를 하면은 충분히 매도를 치지 않는 부분에서 자, 손실을 회피를 할 수가 있지만, 자, 수익을 보는 입장에서는 충분히 공부가 되어야지만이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 일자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상승 B파 흐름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B파 흐름은 뭐 육십 선과 이백사십 선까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러면 다음에 C파 흐름이 나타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죠. 뭐 차트신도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차트를 분석하다 보면 자, 나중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형태의 C파 흐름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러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C파 흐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후의 흐름도 깔끔하게 상승을 하고 C파의 흐름이 완벽하게 나타나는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이고, 상승을 하고 아주 또 지저분한 흐름으로 이어지다가 우리가 방심한 틈을 타서 이렇게 급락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형식으로 나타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돌다리를 두들겨 가면서 자, 다른 골드와 비트코인의 흐름을 또 비교를 해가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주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준선을 보면서 특징적인 부분 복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변동성이 가장 심했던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제가 병실에 있어서 이 노란색 선을 확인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자, 불편하지만 케어를 할 수가 없었던 부분이죠. 자, 하지만 기준선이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죠. 자, 그리고 노란색 선을 터치하지 못하고 자, 캔들이 이런 식으로 줄줄 흐르는 그런 형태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무너지면서 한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특징적인 부분이 노란색 선을 터치하지 않고 두 번 연속 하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초강세 하락이 일어나면 이런 형태가 나타나죠. 초강세 상승을 할 때도 이러한 형태가 나타나는데요. 자, 두 번의 하락이 있게 되면 세 번째는 노란색 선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죠. 자, 갭 하락이 일어나면서 자, 밑에서 자, 쌍바닥을 형성하고 결국 노란색 선을 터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은 우리가 공부 영상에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죠. 자, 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어 하락했을 때는 변곡을 노리지 말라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수 방향을 보려고 한다면은 노란색 선을 완전히 올라탄 상태에서 매수 방향을 봐야 되는 것이지. 자, 이렇게 하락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에서 하락의 등락률이 오 퍼센트 하락했다고 해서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시장을 판단하고 본인이 그냥 예측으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자, 이런 갭 하락을 두드려 맞고 계좌가 삭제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시장을 미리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기준선이 역배열돼서 내려가면은 그냥 매도 방향을 계속 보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자, 오일을 한 예로 설명을 드리면, 자, 옛날에 육 달러까지 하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육 달러면 굉장히 싼 가격이죠. 자, 여기서 버텨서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하락이 어디까지 내려갔냐면 마이너스 사십 달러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 시장의 변곡을 잡으려고 하는 이러한 시도, 이러한 부분들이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당시 마이너스 사십 달러까지 내려가면서 자, 본인의 계좌가 삭제되는 건 물론이고 더 물려주는 그런 일이 발생을 실제적으로 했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변동성이 심할 때 옛날의 데이터를 가지고 등락률을 보고 판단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자, 이 부분 명심해야지 됩니다.
자, 또 그리고 자, 평소에 매매할 때 자, 이러한 변동성 때 매수를 하고 더 내려가면 버티기를 해서 다시 상승 흐름이 나타나서 살한 경험이 있던 그러한 매매를 했던 사람들은 이러한 행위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더 하락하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하지 않고 어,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다음날 또 올라오지 않겠나. 자, 이러한 매매 습관이 들어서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한 매매로 수익을 보게 되면 한 번에 자, 그러한 수익을 본 것은 이러한 부분에서 걸려서 반드시 다 뱉어내게 되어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매매 시스템대로 수익을 내야지 되는 것이지, 시장이 변동성이 생길 때 우연히 운으로 그렇게 수익을 내게 된다면 자, 결국은 한 방에 얻어맞으면서 여태까지 본 수익을 반드시 뱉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폭락을 하게 되면 변곡을 시도하는 개미들이 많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간의 본능이 그러한 부분에 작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월가의 알고리즘도 이 부분을 알고 한 번 더 이렇게 폭락을 시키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월가의 알고리즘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인간의 본성을 알고서 알고리즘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 자, 차트신이 이러한 기준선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따라서 하려고 해야지 되는데 자, 이 부분을 무시하고 자기가 본성대로 매매하면 반드시 알고리즘에 걸려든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 십이 퍼센트 상승했던 이 부분만 확인하고 자, 영상 시간이 너무 오버되었기 때문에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자, 노란색 선을 올라타고 하얀색 선이 노란색 선을 돌파하면 자, 정배열이 되는 것이죠. 자, 지수 바닥권에서 이렇게 정배열이 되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매수 방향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갑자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앞에 변동성도 매우 심했기 때문에 추격하기가 상당히 힘들겠죠. 자, 그러면 매매를 안 하려고 생각을 해야 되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가니까 이 정도 높이로 올라가게 되면 자, 급락하지 않을까 매도를 들어오게 된다면 앞에서 설명한 것과 똑같이 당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준선이 정배열되어 있으면 매수 방향을 보는 것이고, 자, 매도를 했을 때는 철저하게 삼십 포인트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지 않고 그냥 무한히 기다린다면 현재 시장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이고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 점을 꼭 명심하고 자, 이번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